<laughs> 아니, 너네도 가끔 바쁘면은 안 입고 갈 때도 있잖아. 뭘 안 입은 건다 그래? 사람들도 안 입고 댕기잖아요. 깜빡 입고, 어? 나 오늘 <laughs> 안 입었네? <laughs> 나는 맨날 그러는데? 그래? 너네는 남자라서 그런가 보다. 로아는 여자니깐요. <laughs> 그래? 너네는 나 거의 일주일에 한두 번은 까먹는 <laughs> 어, 뭔 소리야.
아무리 바빠도 빤스는 입어요.
그럼 뭐지 잊을 수도 있지. 아니, 진짜로? 진짜 진지하게? 나 놀리려는 게 아니고 진짜로요? 아니, 진짜로? 진지하게? 안, 한 번도 빼먹은 적이 없어? 아니, 그걸 어떻게 그렇게 바쁜데 챙겨 입어? 아, 남자는 다른가? 아니, 어떻게 안 입을 수 있지? 뭔 소리야?
빤스를 안 입고 나갈 거면 차라리 바지를 안 입고 나가겠습니다.
야, 바지를 안 입을 순 없지. 밖에 보이는데 안 보이잖아요, 속옷은. <laughs> 숭해서 어떻게 댕겨? 옷 두꺼우면 거의 티 안 나지 않나? 긁혀서 안 보여. 그래? 그런가? 성별에 따라서 좀 그런 건 있는가 보네요. 여자 프로아들이라면 그렇지 않은 거라고 알 거예요. <laughs> 왜냐면, 아니, 진짜로. 왜냐면은, 치마를 입으면은 안 보이고. <laughs> 아니야, 아무것도 아니야. 아, 속옷을, 아니, 일부러 안 입은 게 아니라 까먹는다고요, 까먹는 거. 까먹는 거라니까요? 아니, 어떻게 그러고 안 까먹어? 까먹을 수도 있는 거지. 아니, 왜 안 까먹지? 아니, 바쁘면은 봐봐, 생각을 해봐. 내가 들어봐. 내 말 좀 들어봐요.
이 아이돌은 여자는 가끔 노팬티일 때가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어? 너네 몰랐구나. 아니, 바빠. 아침에 일어났어. 막 시간이 막 거의 준비하고 나갈 시간 20분밖에 안 남았어.
치마 입고 빤스를 안 입으면 시원한 바람이 송송 들어가지 않습니까?
오히려 좋은데? <laughs> 원래는 그래갖고 빨리 세수하고 머리도 감고 샤워해. 그리고 이제 너무 바쁜데 막 나갈 시간 그러고 다이어트 5분밖에 안 남아. 그러면 빨리 옷 입어야 되잖아요. 옷 빨리 후다닥 입고 그리고 나가는 거예요. 그리고 그냥 어차피 안 보이니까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아요. <laughs> 아니야! 아, 샤워하고 이제 수건으로 닦지.
가온 선생 도와줘.
걔를 왜 불러? 왜 불러, 걔를?
피톤치드 네이노.
아니, 진짜. 아, 답답해. 아니, 너네들 그렇게 막, 어? 그렇게 껴입으면 오히려 안 좋지 않아? 약간 건강에? 뭐랄까, 꽉 낀 걸 입으면.
더 이상 쉴드는 못 칠 것 같아.
<laughs> 아, 답답해, 너네.
그 우주 도라이님 아닙니다.
아니, 내가 맨날 그런다는 게 아니잖아요. 너네를 오해하고 있는데, 정말 가끔, 정말 가끔, 바쁠 때. 가끔씩은 원래 집에서도 안 입고 있잖아요, 여러분. 집에서는 편하니까 안 입고 그냥 그대로. 그래? 또 나만 안 입어? 아, 그걸 집에서는 안 입잖아. 집에서는 이제 부모님 없을 때 자취하는 사람들 얘기예요. 부모님 있을 땐 당연히 입지. 그래, 집에서도, 아니 밖에서도 안 보이잖아. <laughs> 아니, 아, 답답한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? 아, 있잖아요. 유니클로 가면은,
이거 술 깼을 때 감당 가능하냐?
야, 뭔 술 별로 안 취했어. 바빠도 양치나 세수는 해야지.
혼자 사는 집에서도 빤스만 입습니다.
청결, 청결. 빤스 입는다고? 그거 입을 필요가 있나?
여기서 이러지 마시고 병원 가서 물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
아니야! 뭔 소리야! 뭐래? 딱, 어?
살면서 한두 번 정도는 그럴 수 있지.
그래.
이해당할게.
그렇다니까 한두 번은 아니지. 한두 번은 너무 적다야. 인생 얼마나 긴데요. 거의 한, 못해도 한 달에 몇 번은 해야지.
예끼 하늘이 본다 이놈아.
뭐, <laughs> 진짜 그게 무슨 죄 지은 거예요? 아, 답답해. 아, 남자는 내가 몰라요. 내가 남자 몸을 가져본 적이 없으니까 모르는데, 여자로서 속옷을 잃어버리는 거는 가능해요.
속옷도 청결이에요. 청결 청결.
아니, 아, 봐봐, 내 말 들어봐. 약간 안 입어도, 속옷을 안 입어도 되는 옷의 디자인이 있어요. 어머, 어머, 잠깐만, 잠깐만. 그래갖고, 그렇다고 알아들었었는데? 내가 뭔 말했는데요. 엄마 안 혼내거든요, 이런 걸로? 어린애도 아니고 진짜. 날 너무 무시하지 마세요. 나도 이제 다 큰 어른이라고요. <clears throat> 내가 언제 속옷을 안 입는댔어. 가끔 잊어버린다 그랬지. 아, 답답해 너네. 아니, 내 말 들어보라고. 내 말 들어보라고. 원래 그런 디자인이 있다고요.
학군의 ASMR.
<laughs>
이제 프로아들은 땅을 기어다니니 오이 도다니십시오. 370여 명의 남정네 앞에서 노빤 세기하는 딸을 보는 어머니의 심정도 알아달라고.
노빤스라니 오해하는 말 하지 마세요, 진짜로. 어이없어 진짜 너네. 내가 언제 노빤스라 그랬냐고. 아, 진짜 답답해 진짜.
아니, 가끔 잊어버릴 수 있다니까요? 아니, 엄마가 오늘 자고 간다고. <laughs> 지금 설거지하는 중이야. 옆에 다 들린다니까. 원룸이라 작아요. 들려? 설거지하는 소리. 막 쿵쾅거리잖아. 아, 나 안 들었어. 비번 누를 때 볼륨 줄였다고요. 무서운 소리 하지 마세요. <sighs> 그래갖고, 아니, 내 말은 뭐냐면은, 나 너네들 여동생 있어? 누나 있어? 물어봐. 내 말이 맞다니까요? 아, 진짜 답답해 정말. <laughs> 물어보라고. 속옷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? 누나? 속옷을 잊어버릴 때가 있니? 동생아? 이러고 물어봐.
물어보면 응 맞아, 니가 처맞아 하는 뒷변이 옵니다. 이쁜 따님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님. 충성 충성 7.
아, 깜짝이야. 엄마 갑자기 방문 열고 들어와서 깜짝 놀라서 공포영화인 줄 알았어. 와, 깜짝이야. 와, 심장 떨어진 줄 알았어.
로아는 지금 맞는 중입니다.
아니, 근데 뭐래?
잠시만요.
엄마는, 아니, 엄마가, 아니, 갑자기 인기척이 느껴져갖고 옆을 보니까 방문을 열고 날 쳐다보고 있어. 언제부터 본 거지? 아, 너무 무서워, 진짜. 아.
여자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이상하게 쳐다보는데 책임져 줄 거죠?
뭐? 여자친구? 너 여자친구 있어? 나가! 지금 밤 <gasps> 11시인데 여자친구랑 같이 있다고? 설마 그거 오늘 설마 둘이 자고 갈 건가요? 아, 진짜 어이없다. 나가, 나가.